반갑습니다. 공선생입니다. 하이빅스비 출발하자. 삼성중공업이 최근 무인 자율 운행선박 시프트 오토를 선보였습니다. 출발지와 목적지만 찍어주면 알아서 최적의 항로를 설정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며 항해하는 이른바 바다 위의 테슬라인데요. 선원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용어들도 알아듣고 더 나아가 뱃사람들의 사투리도 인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한 이와 관련해 자율운항선박법 또한 시행에 들어가 보조를 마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의 항해를 기대하게 만드는데요. 업계에서 후발주자이지만 항상 선두주자로 우뚝 선 만큼 발빠르게 조선동맹을 맺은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국제 표준화를 주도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러한 점들은 주가에도 호재로 작동하는 만큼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그리고 저와 함께 상승 곡선의 파도를 탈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에 숨겨진 보석들을 찾으러 가보시죠.